영감, 이날 평상 들고 댕기던 호맹이 띵게 불고 나 시방 어디 간 중 아요?
학교 가지. 학교. 가방 갖고 짝대기 갖고. <laughs>
자, 이제 어저께 배운 거 복습. 엄마는 이걸 읽어보고 계시고, 그리고
놈들은 8살에 입학하는 학교를 나는
아들,
옳지.
야든이 다 되어서 입학했소.
얼굴,
옳지.
한글, 한글, 반달.
네, 한글, 한글. 네. 이것은 연음이어서 이 디귿이 요거 동그란 이건 이음이 아니에요.
인자 포도시 떠듬떠듬 글눈 떠가는 중인데 솔찬히 재미져라우.
요리 가가지고 소리가
받아쓰기.
박수. 아, 잘했어, 잘했어, 참 잘했어.
아무리 거시기도 또 보면 또 반갑고 또 보면 또 반갑고 날마다 봐도 반갑고 이 친구들은 이렇게
오늘은 리을 받침을 배우거든요.
아, 근데 어째 글자는 보고 또 봐도
리을이니까
날,
금방 잊어본가 몰라 금매.
이렇게 하면
달.
옛날 노래 같은 것은 시방도 머리에 총총 해갖고 있는데
요것이 두 개면 쌀이요. 쌍시옷, 살.
옛날에 할머니들은 노래를 못한 게 이래.
내가 뒤에 내
미영자 순서 울리야 자세야 어리 빙빙 돌아라 우리 낭군 오대죽에 실도 잘 나오고 그렇게 하고 그래.
내가 간 뒤에 요거 읽어볼까요? 내가 먼저 읽을게.
요 글공부가 노래만 같으면 내가 1등할 거 임마.
반가운 얼굴들이란 말은 반가운 사람들 그런 뜻이에요.
각설이 타령도 한번 딱 배워놓은 게 청산유수 아닙디요?
하, 루.
아, 보성 체육관에도 가고 우리 여기 체육대 한번 가고 가.
국민의 날, 동도축제, 또 녹차.
안 가도 불러낸다니까. 나는 연습 안 해도 한 잔만 들어가면 영 좋아. 그렇게 안 해도 좋아.
각설이 타령. 그래갖고 모르는 양반 없을 거요. 들먹이만 하면 각설이다 그러면 다 알아 그러.
각설이 엄마라고 하면 다 통해요.
어이구 시구 잘한다.
마동 양반
각설이 많이나 죽고
작년에 왔던 각설이 마동턱은 시방도 이러고 즐겁게 사는데 저 세상 가신 당신은 뭔 재미로 사요?
어이시구 시구 잘한다. 네 애비가 내 아들, 내 아들이 네 아들.
세월이 온지 간지도 모르겠더니 당신 보낸 지가 곳에 석삼년이 되었소이.
아이고 매, 김치 담으려고 마늘 쪼깐 깔람수로 속없이 영감 생각이 나요. 사라지겠으면 같이 까줬을 거인디 하고.
이제 힘들지만 그렇지. 김치도 조금 담아. 옛날에는 새끼들 다 담아줬는데 안 담아줘. 저희가 이제 담아. 딸이 못하게 보다 힘들다.
그게 나도 영감 마이로 자식들 많이 성가시게 안 오고 내 손으로 밥에 묵다가 가야을 거인데 걱정이요.
나도 이제 죽어도 원도 없어. 손지 다 바불고 뭐 새끼들 다 해보면 뭔 상관이. 아니 우리 큰손지는 시집가서 애기 낳았어. 나가 증손지도 봤어. 그렇게 사람들이 다 그래. 마동떡은 복받았다고. 며느리 다 얻고 자식들도 착하고
돌아보면 영감 복도 있었습디다야. 성미할라 좋은 양반이 일도 잘해서왕 저런 담독도 손수 다 쌓고.
로타리도 잘하고 쟁기질도 잘하고 못한 거 없어. 여자 같으면 매시러 와. 나는 그것도 아니야. 털텅
음에 음에, 저그 방에 가서 우리 영감 하모니카 자랑도 짠 해야겠네. 요 소리가 가끔 그리워.
저녁밥 먹고 저 겨울이면 불어. 발을 깐닥깐닥 하면서 잘 불어.
고르게 속에 든 흥도 많고 가진 재주도 많은 양반이었는데 고상 끝에 찾아온 좋은 세상을 얼매 못 살고 가세 불었지.
망태도 다 만들었어 저 할아버지가. 저 지게도 다 만들고 지게 안 만들어놨어 저.
에이구, 저런 물건은 생전 그대로 있는데 나는 무지장 늙어져 갖고 귀할라 묵은 게 요참에 영감마이로 보청기 바쳤어.
그 할아버지도 보청기 막 하고는 통 빼불더라고. 그래서 뺀다고 막 내가 뭐라 했더만 내가 해본 게 깎아본 게 그렇게 뺐는 것을 내가 막 악을 쓰고 뭐라 했더만 이제 생각한 게 죄되겠다는 게 나가 해본 게 그 이렇게 깎아본 게 늘 뺐는데 멍청한 거 막 내가 뭐라 했어.
내가 미안했어. 또 당신 여러 개 제주도 가서 죽기 전에 꽃다발이랑 앵겨주고 그런 거이 생각하면 고맙고 그라요.
우리 며느리가 사랑해요 그러라 이렇게 사랑해요 그러고. <laughs> 처음 들어봤지. 못해 여러 와서도 어디 가서 손잡고 가면 더 막 손을 빼본디 여러 와갖고.
그래도 영감이 나 생각하는 마음은 다 알지 몰랍디여. 시안에 추우값어 여러 개 독 주워다가 바람막이가장 해놓고 갔는데.
옛날에 같이 살 때는 따뜻하니 좋은데 영감이 가본 게 쓰러지고 막 그래. 그런게 내가 이렇게 늘 주워 못하. 담도 쓰러져 불고 사람도 웃고.
무덤덤하니 살다가도 어느 날 문득 사방천지가 허전한 것 같고 그라요. 에타, 입맛 없은 게 그냥 물 몰아서 한 끈이 떼고요마는. 아, 요것도 옛날에다 대면 부잣집 안 부른 밥상이요.
아버지가 너무 집을 산 뒤 그 세금을 옛날에는 없은 게 지금 큰 집이를 다 갖다 줬어. 그래서 내가 이 똥멍청아 왜 다 줬냐고 하게 지금 엄마 굶어 죽을 게 줬다요. 하나도 없어. 돈도 없더라고. 잠이 안 와. 배가 고픈 게. 또 물도 먹어도 먹는 거 없는데 물이 넘어가겠어.
가진 것이 있을까 배운 것이 있을까 넘과 같은 요령도 없인 게 그저 땀나고 눈물나게 벌어서 이만치나 이뤘지.
일만 했지. 아주 늙어 죽도록 일만 했어. 그래 착해. 착해. 너무 그 홀개묵도 안 하고 너무한테 거짓말도 안 하고 자기 거 자기 먹고. 이렇게 동네 사람도 다 착하다 그래.
영감이나 나나 동네에서 인심 얻고 인정받고 삼스러운 내가 부녀회장도 6년이나 했는데 시상에 그런 이야기도 시가 됐디다잉.
그 옛날 분회장 손정남. 글도 모른디 분회장이 됐다. 그래도 눈치는 빨라서 거기서 말 듣고 와서 회관에서 회의할 때 전했다. 글씨 못 쓴다고 해도 배가 아파서 못 쓴다고 <laughs> 옆 동네 분회장 보고 써주라고 했다. <laughs> 글 쓰란 게 배 아프다고 숨어버렸어. 그래갖고 또 낮에 밥 먹으라고 데려왔는데 밥은 잘 먹었지. <laughs> 사람 환장해서.
작년 시안에는 어짠 줄 아요? 나 같은 사람도 글 배워서 시 썼다고 모두 전시회까지 오고 그랬다요.
우리 새끼들이 다 <laughs> 좋다고 하고 우리 딸이 엄마가 글씨를 따박따박 잘 쓴다고 그러고 그랬어. 공부를 해봅시다. 말년에 호강했지. 가방도 사주고 지우개도 사준 사람 있고 또 필통도 사주고 필통 요거서 우리 동생이 막둥이 동생이 사주고. 코스모스 코스모스 커피.
여러 개 읽을 줄만 알아도 좋은 것을. 까막눈이 창피하고 서러운 게 우리가 자식들은 조금이라도 더 가르치려고 애를 써서한.
옛날엔 나 복음 그런 것이 있은 게 이제 그놈 내일라면 죽겠지. 우리 아저씨가 어찌 해서 기운이 애껴놨다 주제. 다른 애기들 세팍해서 울고 섰으면 그거 그 시간다고 자기가 돈 애끼가 기운 저 애기들을 주라고 하면.
그럴 때 아그들 보면 한글은 수월하게 뛰어불던데 나는 애로와 죽겠어. 우리 애기들은 모두 영감 타겠는갑어.
이. 아따 공부도 못하네. 아이고 너무 속에 글같이 뭐 애롭다 하더만 진짜 애로워.
에이가 우리 부모는 맨 일만 결찬해서 글보다 일이 쉬워. 호맹이로 밭에다 공부를 하시면 박사가 됐을 거요.
나도 친정에서 딸이 다섯, 나가 제일로 큰 딸, 아들이 서희. 그런데 내가 다 애기 보고 밥 해먹고 살림하고 다른 놈은 다 학교 간 나는 학교도 안 보내주고 일만 시게 먹고. 그래도 아버지는 그래도 엔간한 건 다 읽고 그랬어. 나가 몰라서 그러지.
글을 모른다고 인생을 모르고서만은 그래도 배하시면 조간 더 나섰을 테지.
에미, 방송국 양반이 영감 한번 들여다보자 해서 나 시방 오래간만에 당신 산소에 가요. 할멈이 뭔 일인고 오겠네.
다리 아픈데 뭐더라 왔냔 소리도 안 한디. 나 놔두고 함께 미워. 여보, 나가 또 왔어. 잘 있었어? 나는 별거 다 보고 별반 내국도 갔다 오고 막둥이가 보내줬어. 자네는 뭐하고 있는가?
같이 비행기 타고 외국 구경 가시면 얼마나 좋았겠어마는. 인자는 다 헛꿈인 게 같이 술이나 한잔 합시다.
그래도 이제 돌아가실랑게 술 먹으면 너무 욕한다고 뭐라 하더라고. 그래도 이제 묵어. 지금도. 묵어야지 뭐. 얼마 살다 뒤질라고 참고 있쇼. 있으면 묵고 없으면 말고. 돌담길 돌아서며
놀고자 하면 놀고 이러고자 하면 이러고 내 시상 되어버렸어.
또 한 번 보고. 새끼들하고 나는 옥실옥실 잘 살아. 이놈이 잘해주고 저놈이 잘해주고 맛있는 것도 다 사주고 그러고 사네. 자네도 천국에 가서 잘 살소. 뒤돌아보면 서울로 떠나간 사람.
천국이 어딘가는 몰라도 당신은 틀림없이 거기 갔을 거요. 아이고 매태다. 인자 연속곡이나 볼라요. 여라고 재미진디 영감은 노래자랑을 더 좋아했어라이.
그 시기 일요일 날이면 전국 노래자랑하면 아주 그 시간을 안 잊어보고 딱 온디 산에서 저렇게 이 깝깝하니 흙 속에서 어찌게 있는가 몰라. 한 번 감게 보도 못하고 오도 못하고 그러다 그 가보면 그만이.
영감도 내 젊음도 전부 세월이 데려가 본 게 그 좋아하던 각설이 노름도 인자 그림의 떡이 되어버렸어.
그 조성면에 그리 축제 나가면 이제 같이 나가 여런이. 그래서 조성면인데 다 1등하고 어디든지 하면 1등해. 상 타오고 돈 많이 타오고. 우리 조성면이 최고 잘해. 가서 춤추고 놀고 재밌어. 시장에도 가면 오메 저 각설이 왔네 그래. 그래서 모르는 사람 없지.
고약한 서방 같으면 뭔 여자가 각설이를 한다냐고 야단일 거인디. 당신은 노상 내 편이라 든든했지.
그때 공회장판 사고 말이야.
영감님 그라도 한 열흘이나 있으면 돌아가실 건데 탈이네 탈. 여기도 허전하고 저기도 허전하고 그라도만 한 열흘 있다 가시더라고. 그래서 자기 속은 죽을지를 알았는가 없어. 그러면서 여기 뒷문을 야물게 잠그라고 해서 뒷문 야물게 잠그면 뭔 소용있어. 저 담 넘어 알지. 그러니까 담 넘어오다가 다리뼈 불러져 거다 그러더라고.
여하튼 영감이 지켜줄 것으로 믿은 게 혼자 있어도 무섭든 않아요.
아동양반 영감님 가고 난게 사방이 허전해. 사방 천지가 허전해. 여기도 허전하고 저기도 허전하고. 나 가보면 허전할 거이네. 그래도 뭐 진짜 허전해. 영감님 생각나요. 꿈이라도 한번 나오시오. 오늘 저녁에. 나가 산소이랑 가서 술이랑 부숴주고 그랬으니까 오늘 저녁에 한번 배워줘봐. 꿈이라도 나와봐봐. 여보 고생하네 그러고. 영감 어쨌든 우리 새끼들 응? 아들들 며느리들 다 건강하게 해주고 좋게 해주시오. 응? 손지들도 좋게 해주고 그것밖에 소원 없어 이제 우리는.